오늘 주시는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중 사 절 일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아멘. 에스라, 에스라서 구 장과 십 장은 에스라 주도로 이루어졌던 이 차 포로 귀환 이후 신앙개혁 운동을 다룹니다. 어떤 운동이 벌어질 때 처음에는 힘을 내서 시작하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 에스라는 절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에스라가 삼 절에서 절망하게 된 원인을 보여줍니다. 에스라가 포로 귀환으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에스라에게 찾아와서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방인과 통혼하고 있는 실태, 이스라엘이 타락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뭔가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시작도 하기, 하지 못하게 사기를 꺾는 일들이 생긴, 생긴 상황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은혜 받고 받은 은혜대로 살겠다고 작정하지만 그 결심과 동시에 절망시킬 만한 일들이 찾아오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에스라의 경우가 바로 그러했습니다. 에스라 칠 장과 팔 장에서는 포로지에서 무사히 귀환하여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린 후에 지금의 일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구 장 일 절의 시작의 말이 이 일 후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은 바로 직후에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결심을 했다고 해도 이 일 후에 마음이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내가 지금 은혜 받아 결단했다 하더라도 바로 그 순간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가 우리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도와주실 것을 바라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신앙은 장거리 뛰기와 같습니다. 오래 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마라톤을 백 미터 뛰듯 전력으로 계속 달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으로 무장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장거리 뛰듯 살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된 것은 이방 민족과 결혼하며 들어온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지금도 반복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아도 반복되는 이 죄의 문제로 좌절과 어려움을 겪고 다시 회개하며 회복하는 생활이 반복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삶의 변화가 있어야만 합니다. 온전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사는 결단과 그 결단을 통해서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삼 절에 에스라는 기가 막혀 앉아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 절에도 기가 막혀 앉아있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메쇼멤이라는 단어인데 충격으로 넋을 잃을 정도의 심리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라고 말합니다. 에스라는 자신 혼자뿐이라고 여겨져 기가 막혀 앉아있지만 에스라 주변에 모여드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같이 애통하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며 에스라는 다시 나아갈 준비를 합니다. 기도하면서 좌절에서 희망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같이 할 좋은 동역자, 공동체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 기가 막혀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힘을 내어 일어나 나아가야만 합니다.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같이 달려가야 합니다. 신앙은 장거리 뛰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라톤에 보면 기록을 위해 같이 뛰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페이스메이커라고 부릅니다. 그 사람과 같이 뛰다 보면 정한 시간 비슷하게 완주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같이 뛸 좋은 사람, 좋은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달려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가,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서 이 세상에서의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기를 바랍니다.